대통령께서 지금 보시면은 R&D 예산 깎고 뭐 카르텔 얘기하고 이런 거 보면은 대통령께서는 더 투자를 하기보다는 최대한 옥죄려고 하는 거 아니냐라는 의심이 있거든요. 대통령에게 할 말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바로 이런 얘기 하시겠습니까? 교수 임금 올려야 된다. 이런 거 하실 수 있겠습니까? 이 2,000명 의대 증원 문제 그리고 이 연구원 처우 문제 능동적으로 안 물어보셔도 먼저 얘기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걸 부탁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예, 좋은 지적 참고하겠습니다.
예, 이준석 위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예, 후보자님, 사실 윤석열 대통령과 그 개인적인 인연은 없으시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로 맞나요? 예.
네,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윤석열 대통령과 이제 업무 스타일이 맞을지를 잘 봐야 되는데 제가 우려하는 바는 작년 이 과방위 국감 자리에서 그 당시에 민형배 의원님이 이종호 장관님에게 사실관계 확인했던 것이 그해 6월 재정전략회의에서 대통령이 이종호 장관에게 험한 말을 했다라는 걸 물었더니만은 혹시 그것 건에 대해 알고 계십니까?
못 듣고 있습니다.
대통령이 이종호 장관에게 굉장히 험한 말을 했다고 의원들이 질의했더니 처음에 NCND 하셨어요. 그래서 많은 국민들은 아, 실제로 그런 경로가 또 일어났구나라는 것을 그 당시 의심하게 되었는데요. 뭐 저는 믿습니다. 예, 왜냐하면 저는 그분하고 일을 해본 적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한번 여쭤보고 싶은 게 지금 과기부 장관이 되시면은 현재 대한민국의 중요한 현안 중에 하나가 의대 증원 문제입니다. 예, 지금도 서울대 교수로 계셨기 때문에 의대 증원 문제가 만약 2,000명이 실제 증원되면은 그래서 내년부터 뽑기 시작하면은 이공계 인재 확보에 어떤 문제가 생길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상당히 우수한 이공계 인재를 모집하는 데 어려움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서울대 재료공학부가 지금 소위 입결이라고 하는 입시 결과 분석에 따르면은 정시 기준으로 모든 의대보다 입결이 낮은 상황입니다. 예, 그런 상황이라면은 우리가 여기 상식적으로 2,000명 정도의 의대 정원이 증원된다 그러면은 재직하셨던 서울대 재료공학부의 학생들의 결국 입결이라는 거 더 떨어지지 않겠습니까? 그거에 대해서 만약 교수로서는 어떤 입장을 가지고 계신지요?
예, 그런 부분에 대한 우려를 사실은 많은 교수님들이 하고 있고, 이 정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대통령에게 이 문제에 대해 가지고 이게 대통령의 역린을 건드리는 부분이 될 수도 있는데 이공계를 총지휘해야 되는 주무처 장관으로서 의대 증원 문제가 이공계에 큰 타격을 준다라는 말씀을 하실 용의가 있습니까?
사실 그 문제 해결점은 결국 학생들은 더 좋은 처우나 뭐 이런 곳으로 쏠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공계의 그 앞으로 인재를 그 수급할 그 대책들 거기에 담아서 학생들이 이공계로 올 수 있도록 유인하는 수밖에는 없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니 근데 유인이라고 하는 것은 매번 나오는데 어떤 유인책이 있을까요? 그러면은 지금 혹시 후보자 생각하시는 게 있나요?
예, 그게 단기적으로는 사실은 해결할 수 없겠지만 어쨌든 국가적으로 의미 있는 이공계에 대한 인식 개선, 처우에 대한 선언이 한번 2002년도인가 국가과학기술중심사회 뭐 이런 슬로건이 한번 있었습니다. 아마 지금쯤은 그런 수준 이상의 현실적인 대책이 있어야 된다.
근데 후보자님 죄송한데 지금 이 의대 증원 문제는 바로 몇 달 뒤부터 시작되거든요. 혹시 구체적인 대안이 없으시다는 얘기인가요, 그러면?
아니요. 제 생각에는 단기 대책은 참 말하는 게 어려운데 그래도 이 이공계 쪽에 그 외국 학생들 상당히 참 스마트한 학생들이 한국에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런 학생들도 활용해야 되고 또 여성 인력도 활용해서 당분간의 문제는 좀 다각도로 검토할 필요가 있고 그것이 이제 중장기적으로는 이공계 쪽으로 인재가 올릴 수 있는 그런 정책이 필요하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 보면은 혹시 4대 과기원을 이제 과기부에서 관장하게 돼 있는데 4대 과기원 교수들 임금 평균이 얼마 정도 되는지 혹시 알고 계십니까?
제가 아직 그 숫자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2023년 기준으로 자연과학대는 1억 4,500 정도, 생명과학기술대학 1억 4천, 공대 1억 3,700 이 정도 이제 받고 있는 상황인데 주요 산업체 임원 임금 현황과 비교해보면 삼성전자는 1인당 임원이 평균 7억 2천, LG는 4억 5천, 하이닉스는 5억 6천 이 정도로 되는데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공계의 연구를 지속하기 위해서는 그럼 어느 정도의 처우가 보장돼야 된다 생각하십니까? 지금 뭐 후보자께서도 교수하시면서 받은 봉급이 있겠지만은 사실 연구를 지속하신 후보자님과 다르게 후보자님 정도 이력이면은 산업체에서 훨씬 많은 임금 받을 수 있을 텐데 이런 격차를 줄일 수 있을까요?
예, 사실 우리 졸업생들이 이제 이렇게 교수가 된다든가 이런 데 대한 선호도가 굉장히 떨어져 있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처우인데, 어쨌든 중요한 역할을 하는 사람들한테는 처우도 거기에 상당하도록 국가가 신경을 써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가장 대표적으로 교수 연봉 같은 경우는 올려야 된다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뭐 방법이 없는 겁니까?
저는 올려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런 문제 하나하나가 지금 이공계에서 우리가 뭐 매번 유인책을 만들겠다 이런 게 아니라 구체적으로 연구자가 연구에 집중할 수 있게 하는 그런 제도들이 필요한 건데 지금 후보자께서 그걸 대통령에게 피치를 올릴 수 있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대통령께서 지금 보시면은 R&D 예산 깎고 뭐 카르텔 얘기하고 이런 거 보면은 대통령께서는 더 투자를 하기보다는 최대한 옥죄려고 하는 거 아니냐라는 의심이 있거든요. 그러면은 물론 대통령이 지명한 국무위원이지만은 대통령에게 할 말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바로 이런 얘기 하시겠습니까? 교수 임금 올려야 된다. 이런 거 하실 수 있겠습니까?
아마 대통령께서 이제 모든 소위 지금 말씀하신 것에 그냥 어떻게 들으면 독단일 수 있는 그런 말씀들을 자꾸 하시는데 대통령께서도 어딘가는 또 그러저러한 의견을 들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것에서 제가 좀 소통 역할을 좀 해서 좀 더 판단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겠습니다.
예. 예. 전임 이종호 장관님께도 비슷한 질문을 드렸는데 이종호 장관님은 저희 위원회에 말씀하시기를 의대 증원 문제 등에 대해 가지고는 본인이 따로 대통령께 어떤 의사 의견 표현을 하신 적이 없다고 하셨거든요. 후보자께서는 이 2,000명 의대 증원 문제 그리고 이 연구원 처우 문제 이런 것들에 대해 가지고 능동적으로 안 물어보셔도 먼저 얘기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걸 부탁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예, 좋은 지적 참고하겠습니다.
실제로 의대 증원이 만약 된다고 하면은 2,000명까지 증원되게 되면은 지금 계산하면은 수능 응시자 수 기준으로 앞으로 서울대 이과 분과에는 1등급 학생은 아무도 가지 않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을 과기부 장관이 연구를 책임지는 사람이 제대로 얘기하지 못하면은 누가 그걸 하겠습니까?
감사합니다.